팔면 되죠, 뭐. 이 집이 밭을 하는 게 딱 좋겠어요.
밭은 이 동네 제일 좋은 밭이라니까. 이거 우리 작년에 마사도 다섯 차, 25톤 다섯 차였어요.
예. 아, 원래 좀 깊었군요.
옛날에 이게 논이었답니다.
깊었는데.
저는 뭐 제가 시집 처음에 왔을 때 38년 전에는 논이었어요.
예, 예, 예. 네. 밭이 이게 몇 평 되지?
밭이 285평이에요.
아, 그럼 딱 좋습니다. 285평.
그냥 뭐 소일거리로 이렇게 이것저것 조금씩 짓는 거는 딱이죠.
예, 딱이네요. 이게 창고고, 여기는요.
근데 요즘은 이래 찍어가가 설마 부동산은 아니죠?
예?
부동산은 아니죠?
아, 예. 좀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이 방이. 여기가 세면장인가요?
예.
화장실이, 아, 이거는 옛날식이구나.
화장실은 밖에 있어요. 그래 이제 하려면은 보일러실을 넣어야 돼요.
이게 보일러실이고,
예, 보일러실을 아마 저 뒤로 빼고 화장실을 거기 만들면 되는 건데.
여기 화장실 만들면 딱 되겠습니다.
예.
보일러실은.
그래가지고 여기가 그래 하면 돼요.
예. 아, 이건 물이니까, 그죠? 여기가 수도니까.
예, 수도를 싸놨어요, 지금.
수도는 안동물 들어왔나요?
여기 안동댐에서 들어옵니다.
예, 좋은 거예요. 안동댐물이 제일 좋아요.
이거 봅니다.
예, 천천히 좀, 여기 뒤에는 뭐가 있는 것 같아요?
뒤에 디안이에요, 디안.
아,
이걸 참 우리 어머님 사실 때요.
예.
이게 놓고 싶어가지고 문을 이렇게 잘랐더라니까요. 그냥 들락날락 하도록 만들어 놨는 걸.
아, 예.
아, 이쪽 방은 따로 있네요.
예.
같이 통하지 않고.
그쪽은 예, 따로 있어요. 저 지금 우리 짐이 잔뜩 있습니다.
아니, 방 크기만 보는 거죠, 뭐. 그럼 여기 불 때는 방은 없네요.
불된 방은 없어요. 다 보일랍니다.
예, 예.
처음에는 제가 이사 가고도 막 정리하고 했는데 아내가 지금 엉망진창입니다.
그렇죠. 뭐, 이 정도로도 괜찮은 거예요.
이제 비온 지 1년 됐어요.
예.
근데 무작정 이래 다닙니까? 집,
예, 좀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헌집 있나 없나 확인하러.
이렇게 들어오기도 쉽지 않잖아요. 오기도.
그렇네요, 그래.
예. 밭이 280평이면 딱 좋으네요. 앞에.
285평, 원래 지금 300평 좀 되는데 길을 내줘가 그렇잖아요.
예. 앞에 밭이 좋은 게 있네요.
땅은 이게 이 동네에서 제일 좋아요, 이 밭이.
그렇죠. 위치도 좋으네요.
그리고 여는 그게 없어요.
예.
짐승 피해가 없어요.
예. 위치도 제일 좋으네요.
뭐 이래 다 붙여놓을 것 같지? 저게 뭐냐? 그리고 이게 뭐?
아, 그거 제가 붙여놓은 겁니다.
예?
제가 붙여놓은 거예요.
아, 저는 깜짝 놀랐다. 이게 뭔고 싶어가.
그게 왜냐면요.
예.
사람은 주민등록번호고 집은 이 번지가 주민등록이잖아요.
아, 이거 올리면 안 되니까.
그래서 그건
저는 깜짝 놀랐다. 금방 뭐 우리가 뭘 빚을 졌나 싶어가지고.
개인정보나 집 정보라 그게요.
예.
그거는 조심스러우니까 그걸 해놓은 거예요.
부동산에 내놓으면 팔리는데 안 내놨어요.
저한테 오려고 이게 여기 있었죠, 뭐.
당장 급한 것도 아니고 이러니까.